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전쟁터가 완전히, 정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통했던 모든 성공 공식, 모든 전략은 이제 빛바랜 과거의 이야기가 됐어요. 오늘 이 새로운 전쟁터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 그 생존 지침을 한번 같이 펼쳐보려고 합니다. 혹시 영화 We Were Soldiers 기억나시나요? 포탄이 빗발치는 베트남 전쟁 한복판에서 지휘관이었던 할 무어 중령이 했던 다짐입니다. 지금 식당이라는 이 치열한 전장에서 사장님은 바로 이 지휘관과 똑같은 역할을 해야 합니다. 가장 앞에서 가장 먼저 위험을 감지하고 부대원들을 이끌어야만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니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닙니다. 마치 역사가 기원전과 기원후로 나뉘듯이 외식 시장도 이제 코로나 이전, 즉 BC와 코로나 이후 AC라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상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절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죠.
왼쪽을 보세요. 시장은 계속 성장했고 우리가 남이가 외치면서 부어라 마셔라 하던 단체 회식이 당연했죠. 그런데 지금은요? 오른쪽처럼 혼자 혹은 소수가 모여서 안전하게 식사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전략도 이젠 성장이 아니라 오직 생존에 모든 초점을 맞춰야만 하는 겁니다.
가게의 손님 발길이 뚝 끊으니까 정말 많은 사장님들이 아, 그럼 배달밖에 없네 하고 배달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게 유일한 탈출구처럼 보였을 테니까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과연 그게 정말 정답일까요? 이게 최선의 전략인지 우리는 한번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멈춰서 우리 식당의 본질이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로 환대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파는 행위를 넘어서 손님을 기쁘게 맞이하고 지친 영혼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과 경험을 제공하는 것. 이게 바로 배달 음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리 식당만이 가진 대체 불가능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배달로 전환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우리는 우리 가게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이 환대를 포기하고 속도라는 전혀 다른 링 위로 올라가서 싸워야 합니다. 맛은 물론 기본이죠. 하지만 환대가 빠진 음식은 글쎄요, 영혼 없는 상품에 불과하지 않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배달의 세계에는 이미 낮은 고정비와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무장한 전문 업체, 공유 주방, 심지어 편의점 도시락 같은 강자들이 버티고 있어요. 좋은 상권에 비싼 월세 내면서 인건비까지 감당해야 하는 우리 식당이 이들과 속도와 가격으로 경쟁한다? 이건 솔직히 말해서 애초에 이기기 힘든 싸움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해답을 찾으려면 이제 시선을 밖이 아니라 안으로 돌려야 합니다. 시장 변화라는 외부의 적을 제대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나는 누구인지, 즉 식당 사장으로서의 내 정체성을 다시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식당 사장 노동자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많은 사장님들이 스스로를 경영자, 자본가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어떻죠? 알바생보다 적은 돈을 가져가면서 주 52시간은커녕 단 하루도 제대로 못 쉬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사실상 자기 가게의 노예가 되어버린 이 현실을 우리가 먼저 직시해야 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제가 왜 사장 노동자라는 정체성을 강조하는지 확 와닿으실 겁니다. 보세요. 한국의 자영업자 비율은 일본의 거의 2.5배, 미국의 4배에 달합니다. 이건 그냥 경쟁이 치열한 수준을 넘어서 너무 좁은 땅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말 그대로 피 터지듯 싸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아니 어쩌면 좀 뼈아픈 차이점이 드러납니다. 한국 사장님들 대부분은 어디에 계시죠? 카운터입니다. 사장처럼 보이는 자리를 지키고 있죠. 반면에 일본 사장님들은요? 주방입니다. 가게에서 인건비가 가장 비싼 핵심 노동, 바로 요리를 직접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생존력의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한 수입니다. 자, 이제 문제 진단은 충분히 한 것 같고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어설픈 SNS 마케팅이나 반짝 유행을 쫓는 메뉴로는 이제 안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마치 2002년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이 기술 훈련 대신 체력 훈련부터 시켰던 것처럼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겁니다. 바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스티브 잡스가 그렇게나 좋아했다던 아이스하키의 전설 웨인 그레츠키의 명언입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이미 지나가버린 시장의 변화를 뒤늦게 쫓아가는 게 아니라 변화가 앞으로 향할 곳을 내다보고 그곳에 먼저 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힘은 바로 탄탄한 기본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새로운 시대의 지침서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맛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둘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고. 셋째, 숫자를 꿰뚫어 보는 것. 이 세 개의 기둥만 단단히 세우면 어떤 위기가 닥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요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맛입니다. 뭐 너무 당연한 얘기 같죠? 근데 이게 제일 어렵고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째, 내 입맛이 아니라 우리 가게에 돈을 내는 핵심 고객의 입맛을 저격해야 한다는 것.
둘째, 그 맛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면 끝이라는 겁니다. 언제 와도 똑같은 맛을 내는 일관성. 이게 바로 단골을 만드는 신뢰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사람은 두 부류가 있어요. 우리 직원, 즉 내부 고객과 우리 가게를 찾아주는 손님, 외부 고객입니다. 직원을 비용으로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래 함께한 직원은 그 자체로 살아있는 매뉴얼이자 함께 싸우는 전우입니다. 그리고 손님에게는 그냥 친절한 걸 넘어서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환대를 보여줘야죠. 이 모든 것의 중심에 누가 있어야 할까요? 바로 사장님, 사장 노동자 스스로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 바로 숫자입니다. 이제 감으로 장사하는 시대는 정말 끝났습니다. 통장에 돈이 좀 남았다고 해서 그게 다 내 돈이 아니잖아요. 매출이 얼마고 식자재비, 인건비, 월세로 얼마가 나가는지, 그래서 매달 얼마가 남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진짜 경영이죠.
자, 이렇게 맛, 사람, 숫자라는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졌다고 해서 안심할 순 없습니다. 이건 전투 준비의 절반을 마친 것뿐이에요. 이제 우리는 우리보다 먼저 이 혹독한 겨울을 겪은 일본의 사례를 통해 우리에게 닥쳐올 더 큰 위기를 내다봐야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좀 충격적이지 않나요? 일본 외식 시장은 1997년에 정점을 찍은 이후로 무려 20년이 넘도록 그 시절의 영광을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불황이 아니에요. 저출산, 고령화라는 구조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곧 우리가 맞이하게 될 미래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 우리 한국 시장이 일본보다 훨씬 더 취약한 구조라는 겁니다. 이 표를 좀 보세요. 일본은 식당 하나가 170명을 상대하는데 우리는 고작 86명을 두고 싸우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레드오션이 아니라 말 그대로 피바다라는 뜻이에요. 프랜차이즈 시스템도 훨씬 영세해서 어쩌면 일본보다 더 혹독한 추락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강력한 경고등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가게 늘리고 매출 키우는 그런 성장 신화는 이제 잊어야 합니다. 이 시대의 유일한 목표는 내실을 다지고 효율을 높여서 다가올 이 기나긴 겨울을 버텨내는 것, 바로 지능적인 생존입니다.
오늘 식당이라는 전쟁터의 변화와 생존 전략에 대해 쭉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생존하는 것 자체가 새로운 성공의 척도가 되어버린 이 시대에 우리에게 자영업이란, 그리고 사장으로 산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그 답을 스스로 찾아야 할 시간입니다.